됐다. 안 보이잖아. <laughs> 안녕. <laughs> 안 보이잖아. 식탁이 모든 게 불편하다. 안녕하세요. <laughs> 창피해. 오랜만에 찍어서 감을 다 잃어버렸지만 술을 마시려고 돌아왔습니다. <laughs> 오늘 마실 술은 생맥주에 시럽을 첨가한 술을 마셔볼 거고요. 그 시럽을 가져왔습니다. 일회용 이렇게 용기에 <laughs> 갖고 왔더니 다 새고 난리가 났는데 뱃속으로 들어가면 맛은 다 똑같으니까 봉구비어에서 가져온 시럽이고요. 양해를 구하고 가져왔습니다. 이거는 한 잔 가득에다가 시럽 첨가해서 꿀깔라, 라임 맥주, 석류 맥주, 자몽 맥주 이런 식으로 있는 건데요. 전부 다 가져올 수는 없고 맛있어 보이는 걸로 가져왔어요. 전부 다 갖고 왔다고 할 수 있는데요. <laughs> 6개나 갖고 왔습니다. 400ml에 시럽이 한 통이 들어가요. 근데 그거를 제가 다 먹으면은 다 먹지도 못해요. 술도 하나밖에 안 가져왔어요. 이렇게 모든 맛을 다 먹어볼 생각이고요. 오늘 같이 먹을 안주는 국물 떡볶이입니다. 오우야. 오, 띵! 안 보이죠? 그냥 안 보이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단 저 오늘 밥을 안 먹어서 맛만 볼게요. 근데 이거 맵다 그랬는데 나 매운 거 못 먹는데? 아! 맵다. 아흐! 아, 진짜 매워.
아, 왜 매워.
아, 하나씩 시럽을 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이거를 편집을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 아! 일단 저희 집에 유일한 술잔인 호가든 <laughs> 컵이고요. 이건 어떻게 보는 거야? 볼줄 모르네요. 같이 탈 맥주는 맥수고요. 이거를 탔을 때 더 맛있다고 해서 어우 속쓰리라. 더 맛있다고 해서 이거 사봤고요. 시럽 반 컵 정도 타보겠습니다. 이게 정확한 비율이 맞아야 섞어 먹었을 때 맛있대요. 이 정도? 와, 나 이거 다 먹을 수 있을까? 맥주 이 정도에 더치 생맥? 그게 먹어보고 싶어서 간장 아니고요. 더치입니다. 간장 아니에요. 이거 먼저 해볼게요. 됐다. 우와, 색깔 퍼지는 거 봐. 색깔이 이거는 진짜 색깔 한번 보고 향이랑 맛보고 반한다니까? 더치 맥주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향이 굉장히 좋아요. 커피 향이 1번으로 나고 맛있어. 제가 기대를 좀 많이 했나봐요. 맡는 향은 커피인데 먹는 맛은 그냥 맥주 맛? 그냥 향만 맥주네요. 근데 이거 되게 맛있다. 땅땅땅땅. 이거는 향만 커피 향이고 목으로 넘어갈 때는 그냥 맥주밖에 없어요. 탄산이랑 맥주 맛이랑. 그래서 괜찮은데요? 아, 그래서 남자분들이 더치 많이 먹는구나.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안주를 떡볶이를 가져왔는데 매워서 제대로 손도 못 대고 있네. <laughs> 매운 걸 못 먹네. <laughs> 그냥 마른 부산 어묵 맛. 그냥 말린 맛. 아, 매워. 다음 두 번째는 청포도를 먹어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청포도. 색깔 진짜 이쁘죠? 잘 안 보이나? 나는 녹색인 게 보이는데. 아, 내가 지금 옷이 분홍색이라 안 보이는구나. 이게 보일지 안 보일지 모르겠는데 안에 시럽이 섞이는 게 보여. 시럽이 떠다니는 게. 두 번째 청포도 맥주입니다. 어우, 달아. 어우, 달아. <coughs> 어우, 맥주 왜 이렇게 달아? 와우, 더치가 맛있는 거를 방금 알았어. 와우, 사람들이 달아서 못 먹는다 그랬거든요. 방금 더치 먹다가 이거 먹으니까 너무 달아서 못 먹겠어. 그냥 시럽이야. 왜 다 먹을 수 있을까? 와우. 맛은 청포도 알사탕 타가지고 녹인 맛. 그냥 청포도 사탕 한 3번 빨고 맥주 한 번 먹으면 이 맛 날 것 같아요. 혓바닥에 그 단맛이 남았는데 맥주의 쓴맛이 덮어주는 그런 맛? 탄산이 혓바닥에 닿는 맛? 아우, 다음은 헷갈릴 수도 있는데 헷갈릴 것 같아서 미리 보여드리겠습니다. 깔라만시라고 꿀깔라 맥주예요. 꿀깔라 맥주에 깔라만시 시럽을 탑니다. 이거를 세 번째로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는 리뷰가 아니고 제가 먹고 노는 거예요. 저 이거 다 돈 주고 사온 거예요.
내가 제일 잘 나가.
광고를 아무리 집어넣어도 광고가 안 나와. 광고를 너무나 많아요. 그래서 수익이 없어요. 그래서 이래서 돈 벌어서 술 사 먹고 있어요. 두 잔 먹었는데 취한 것 같네. 다음. 이번에 조금만 따라야겠다. 청포도랑 색상은 비슷한데 꿀깔라 맥주입니다.
어우, 쉬어. <laughs> 셔! 셔! <laughs> 맥주가 술은 내가 먹었는데 카메라가 열이 받네? 꿀깔라 맥주는 셔요. 셔요. 밸런스 패치가 필요한 거 아니야? 청포도는 달아서 못 먹겠고 이거는 셔서 못 먹겠어. 더치가 제일 맛있네. 아우 달아. 어우 달아 달아. 아우 셔. 아! 차이 보이시죠? 꿀깔라 맥주고 이게 청포도. 색깔이 확연하죠? 약간 탁하고 진한 반면에 투명하고 굉장히 연해요. 맛이 많이 달라요. 달라요.
Let me take a selfie.
하나는 건지겠지. 오랜만에 찍어서 감을 잃어버렸어. 맨날 화장이나 하고 머리 염색이나 하고. 안주는 진짜 잘못 선택했다. 너무 맵다. 단 것보다는 신 걸 먼저 먹어치우겠습니다. 와, 이건 진짜 향이 진짜 좋거든요. 레몬, 라임에 풀향이 살짝 나요. 잔디 풀향이 아니라 되게 좋은 풀 냄새가 나요. 그리고 맛은 셔. 아, 깔라만시 꿀깔라 맥주였습니다. 색깔 이쁜 블루레몬 맥주 먹어보겠습니다. 배가 부른 건 모르겠고 혓바닥 마비될 것 같아요. 달고 시고 맵고. 다음 먹을 맥주는 블루레몬입니다. 거품이 없어서 층이 생기네요. 와, 이거 청록? 청록색? 색깔 너무 이쁜데? 에메랄드색? 먹기 아깝다. 맥주가 노란색이고 이 시럽이 파란색이어서 이렇게 섞으니까 이 색이 나왔는데 이거는 진짜 먹기 아까울 정도로 너무 색깔 이뻐. 이제 후각과 미각을 잃었어. 아무 냄새도 아무 맛도 안 나. 이게 무슨 맛이야? 맥주 맛밖에 안 나요. 뒤에 레몬 향이랑 단맛이 조금 나요. 조금. 청포도 이거 달아서 못 먹고 있는데 청포도보다는 덜 달고요. 블루레몬 맥주인데 레몬 신맛이 나는 것도 아니고 시럽의 단맛이 그렇게 많이 나는 것도 아니고 맥주 탄산? 맥주 맛?
근데 이거는 색이 이뻐서 이거는 진짜 색깔이 너무 이쁘다. 반할 것 같다. 뭐야. 색깔이 진짜 이뻐. 맑은 바다에서 한 10에서 15m 정도 이렇게 내려가 있는 그 색깔 같아. 색에 한번 반하고 술집 분위기에 한번 반하고 맛에 반하진 않아요. 맛있진 않아. 그냥 이건 색상이 이쁜 걸로. 와, 이거는 진짜 엄두도 못 내게 너무 달아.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와, 초파리 들어갔어. 다음 다섯 번째 맥주는 자몽? 자몽 먹어보겠습니다. 다 먹을 수 있겠다. 자몽. 그냥 빨간색이죠? 호가든 잔이 이쁘네. 호가든 잔에 담으니까 다이아몬드의 색상 입히는 느낌이에요. 꿀 자몽 맥주입니다. 이제 맛이 안 나. <laughs>
어떻게 지내?
지금 말도 꼬이네. 지금 이게 다섯 번째인데 맛이 안 나요. 아무 맛이 안 나. 향도 안 나. 술 취했네. 향 입혀진 맥주 냄새 나요. 이게 자몽 냄새인지는 모르겠고 유자? 유자 냄새 나는데? 맛은 자몽 자체가 원래 좀 쓰잖아요. 좀 쓴맛은 가라앉히고 그 시럽 자몽 특유의
난 뭐랄까 답이 없었어.
쓴맛이랑 맥주 쓴맛이랑 단맛은 거의 없어요. 진짜 아예 없다고 보시면 돼요. 단맛은 그렇게 안 심해요. 청포도 최고. 먹지도 못하고 있어. 청포도는 진짜 단맛 끝판왕. 와, 다시 먹어도 이거는 술이 아니야. 술 못 먹는 사람들은 청포도 꼭 드세요. 자몽 그거 아세요? 술 중에 아이싱이라는 술이 있는데 막걸리예요. 자몽맛 막걸리예요. 그 맛에서 막걸리 향이랑 막걸리 베이스를 뺐어요. 그 맛이에요. 그 맥주 특유의 쓴맛이 첨가돼 있어요. 그 맛이에요. 아이싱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괜찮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몽이 과일 중에서 그렇게 많이 안 달고 적당히 시고 적당히 쓴맛이 남아서 입안을 이렇게 정리해주는 느낌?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 입안이 깔끔하게 남아. 여성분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완료! 안주는 매워서 못 먹겠다. 다음 마지막으로 먹어볼 라임입니다. 제가 깔라만시에 방금 당한 게 있어가지고 이것도 실 것 같은데 라임이 시기로 유명하잖아요. 라임 시럽 냄새가 그렇게 많이 나진 않아요. 그냥 맥주 냄새예요.
응? 일단 셔요. 원래 과일 라임 먹는 것처럼 신데 <laughs> 뭐라 그러지? 그냥 맥주 맛이에요. 약간 신 맥주 맛. 신맛 나는 맥주 맛. 이거는 색깔도 그렇고 맛도 그렇고 맥주랑 큰 차이가 없는데요? 여기에 코를 이렇게 아예 박고 코를 이렇게 가까이 대면은 과일 향이 나지. 셔요. 그게 다예요. 그거 있잖아요. 내가 혼자 집에 맥주를 먹는데 이 맥주가 지겨운 거야. 너무 맨날 똑같은 거 먹으니까. 그래서 레몬즙, 그냥 시중에 마트에 파는 그냥 레몬즙 있잖아요. 음식에 넣는 레몬즙. 그거 이렇게 똑똑똑 떨친 그 신맛, 그 신맛. 레몬 맥주가 먹고 싶어가지고 레몬 베이스 넣은 그 맛, 그 맛이에요. 별론데? 그저 그래요. 깔라만시인데 꿀 꽐라라고 명칭해놨거든요. 앞에 꿀이 붙는데 단맛이 그렇게 많이 나진 않아요. 셔. 제가 지금 먹을 때마다 볼을 이렇게 옴옴옴 하는데 먹을 때마다 신맛이 입에 이렇게 좀 많이 맴돌아요. 쓴데 셔. 맥주가 쓴데 시럽이 셔. 안 그러고 싶은데 아우 셔. 아우 셔. 아 힘들어. 이제 쉬다고. 한 번 더 먹어볼까? 입을 정화시키려면 난 다른 게 필요해. 아우 달아. 아우 이거 다시 먹. 아. 난 다른 게 필요해. 아우 달아. 아. 아우 이거는 3번 먹고 4번 먹고 5번 먹어도 다네. 어우 달아. 어우 냄새야. 와. <laughs> 이거는 깔라만시. 색깔 진짜 예쁘죠? 진짜 너무 예쁜 지중해나 보라카이, 제주도 바닷물 받아온 그런 색깔 진짜 너무 예쁘죠? 깔라만시 꿀꽐라 맥주보다 라임이 훨씬 더 시고요. 아우 쓰고 쉬어서 못 먹겠네요. 아우 쉬어. 이제 그만 먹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봉구비어에서 가져온 시럽을 종류별로 맛봤고요. 이거 하면서 맥주를 거의 다 먹었거든요. 이거 한 모금 남았어요. 저 혼자 이거 다 먹었어요. 1000ml네?
대단해. 혼자 다 먹고 정말 대단해. 그리고 안주로 싸온 뭐였지 이거? 이름도 까먹었어. 엄청 많이 남았습니다. 매워서 못 먹겠고요. 저는 안주를 못 먹어. <laughs> 먹고 싶은데 안주를 못 먹어. 왜? 매운 걸 못 먹으니까. 그림의 떡이네. 먹지를 못하네. 왜 있는데 먹지를 못하니. 어서 먹어. 속 쓰리잖아. 어서 먹어. 이거 먹으면 나 내일 피똥 싸. 지금까지 봉구비어에 있는 꿀 맥주 시리즈를 종류별로 마셔봤습니다. 그냥 무슨 맛인지 혹시 내가 술을 못 먹어. 술을 못 먹는데 술이 마시고 싶어. 그 분위기라는 게 있잖아요. 진짜 조금만 먹어도 얼굴이 빨개지는데 그래서 창피한데 술이 먹고 싶어. 근데 그 술자리에 있는 분위기도 너무 좋고 이 친구들이랑 같이 자리에 있고 싶은데 내가 술을 못 마시겠다. 그러면은 봉구비어에 가세요. 이런 꿀 시리즈 맥주를 마시면은 술을 못 마셔도 분위기는 맞출 수 있고 맛도 고르면은 챙길 수 있어요. 저는 소맥을 먹으니까 봉구비어를 가지 않겠죠? 먹어보고 여러분의 입에 가장 맞는 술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다음에 더 새로운 종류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저도 많이 많이 업데이트 하고 싶은데 게으른 것도 있지만 제 소재가 그렇게 방대하지 않기 때문에 <laughs> 생각도 좀 많이 하고 하고 싶은 것도 좀 제한적이에요. 제가 매일매일 술을 먹을 순 없잖아요? 아니요, 먹을 순 있죠. 솔직히 하루 한 잔이면 매일 먹을 수 있죠. 다음 영상에서 만나길 바래요. 빠른 시일 내에 만나길 바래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배불러.